체질. 이게 이제 한마디로 이 오징어 체질은 굉장히, 굉장히 뭐라 그럴까, 이 체질은 나름대로 자기의 어떤 그 재력도 형성할 수 있고 자기 직업도 형성하고 경제적인 독립을 하는 체질이에요. 이 체질, 오징어 체질이 대체로. 근데 이제 오징어라는 이, 이, 이 물고기가 굉장히 재미난 게, 오징어는 딱 잡으면 그냥 죽어버린다 그래요. 근데 오징어를 수조에 넣고 걷다가 칼치 한 마리 해놓으면은 얘네들이 안 죽는데, 칼치가 이제 잡아먹을까 막 운동하면서 안 죽는데. 그래서 이제 그 저 죽지 않고 운전할 그 저 뭐 서울로 올라가면은 그냥 칼치 한 마리만 넣으면 그냥 뭐 서울로 그냥 죽지 않고 온다 그래요, 오징어가. 그래서 이 체질도 보면은 똑똑한 체질이죠. 어, 굉장히 그 이 저 뭐 신체적인 그 저 뭐 근육하고 이게 뭐 이런 그 힘줄이 약하기 때문에 운동을 열심히 해야 돼요. 이 체질은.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해야 되고, 대체로 이제 뭐 리더 타입이고 날씬한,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예민하고, 이 사람들도 이제 굉장히 이렇게 처음 만나는 사람들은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이 체질은 시간이 지날수록 굉장히 좋아요. 만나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솔직담백하고 다. 그 다음에 이제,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소금 다음에, 네, 성인 체질 보죠. 성인 체질. 이 체질은, 어, 그, 전반적으로 이제 직업을 자기가 가져야 돼. 이, 저, 그, 오징어 체질은 직업 못 가지면은 힘들어요, 이 체질은. 밖에 나가서 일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며느리가 오징어 체질이면 일하게 해야 돼요. 일하지 않으면 이 사람들 병나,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냥 그 어떤 그 자기의 어떤 그, 그 시간 공간에 그 자신을 위한 시간 공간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자기의 독립적인 어떤 그런 그 일할 공간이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하나 재미난 게 보통 이제 이게 이 얘네들은 이게 다리를 꼬고 앉아요. 오징어 체질이. 왜냐하면 보통 자궁을, 자궁이 빠진다는 느낌이 있다. 이게 근육하고 힘줄이 약해가지고 자궁이 좀 빠진다는 느낌이 있다 그래가지고 대충 다리를 꼬고 앉아요. 그래서 만약에 전철에서 봐서 이렇게 그냥 날씬한데 다리를 꼰다 그러면은 아마 상당히 요 체질일 가능성이 많아요. 부인과 문제 많죠. 뭐 주로 이제 그 머리도 이제 좌측 편두통이 많고, 다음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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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예, 어, 이제 제가 만약에 애들 체질이라 그러면 뭐 유황, 결핵, 이게 이제 결핵 체질, 결핵 체질, 요거는 결핵 체질은 뭐냐면 뭐 이제 유황, 결핵, 뭐 충동, 뭐 아니면 뭐 측백나무 이런 체질을 주로 얘기할 텐데, 이제 성인 강의니까 이건 얘기는 안 하는데, 결핵 체질은 잠깐 얘기하면은 결핵 체질이 대체로 폐가 약해요. 가슴이 약하다는 얘기예요, 애들이.
그러니까 성인들도 결핵 체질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결핵 체질은 대체로 감기에 잘 걸려요. 한마디로. 감기에 잘 걸리고 심하면은 뭐 아니면은 폐렴, 심하면 결핵까지 잘 걸려요. 근데 보통 이제 결핵 체질은 애들 같으면 이게 에이디에이치디나 아니면은 자폐증 같은 게 많아요. 성인이 결핵 체질이면은 감기나 아니면은 뭐 천식 이런 게 많을 수 있는데, 보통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어, 꼭 결핵 체질이 아니더라도 겨울이 오기 전에 결, 결핵 체질 치료제를 한 번 먹고 감기 잘 걸리는 사람들은 그 다음에 한겨울에 한 번만 더 먹으면은 감기에 거의 안 걸린다. 감기, 천식, 폐렴이 잘 안 온다. 사실은 그래서 답이 없는 거거든요, 치료제가. 그러면 이런 거를 먹고 이제 감기를 안 걸칠 수 있고 전반적으로 감기가 예방된다 그러면은 제가 볼 때 감기가 우리나라 의료보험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한 삼, 사십 퍼센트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땐 요거랑 그다음에 오실로코사이논이라 그래가지고 오리간으로 만든 감기 치료제가 프랑스에서 나온 거 있거든요. 그거 주면 정말 또 감기 잘 나요. 아, 대리석 체질. 네. 대, 다음에, 네. 대리석 체질. 대리석 체질 좀 아까 얘기했죠. 정의 체질. 이게 이제 세상에 비스러운 체질입니다. 근데, 어, 이제 어떤 환자가 하나 있었냐면은 대리석 체질 중에서 그 파킨슨병 환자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와서 이제 처음에 그냥 치료받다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어떤 자식은 뭐 어떻고 어떤 자식은 뭐 어떻고 하여튼 뭐 그냥 애가 엄청 많어. 그래서 아니 도대체 애가 도대체 몇 명이나 되겠더니 자기 삼십 명이래, 애가. 아, 그래서 애를 어떻게 많이 내가 아유, 많이 낳긴 뭐 많냐. 육이오 사변 나고 자기가 섬에 사는데 애들이 불쌍해서 잘 입양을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 삼십 명 되면은 그 사람이 그 제정신으로 살았겠어요. 그래서 뒤통수 치는 놈들도 있고 물론 잘하는 놈도 있었을 테지. 근데 이제 그분한테 그러니까 대리석 체질 치료제를 주니까 어, 정말 좋아요. 한 일 년 정도 치료하니까 정말 이게 휠체어 타고 왔는데 조금 일어날 정도까지 됐어. 근데 이제 사람이 이게 운명이 있는 게 그 걸으시다가 이제 또 그냥 넘어져가지고 고관절 부러져가지고 돌아가셨다고 그렇게 얘기 들었는데 하여튼 뭐 그런 얘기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어떤 여성이 하나 있는데 이 여성은 뭐냐면은 하여튼 그 저 이렇게 정치인들 얘기하는 거 신문 보면은 저기 저 국회의원 사무실 가가지고 따지는 그 여성이야. 그 사무실 사무관들에 가서 이런 나쁜 놈이 좀 따지는 사람이야, 그 사람이. 하여튼 참 하여튼 그 저 여성치고는 희한한 사람이더라고, 그 사람이. 그러니까 그 사람은 한마디로 이게 정의야, 정의. 정의. 근데 그 사람이 뭐냐면은 이제 그 머리 아프고 어지러워요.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정의를 외치고 거기 가까이 가서 따지니 머리 안 아프고 어지럽겠어요. 어지럽지. 하여튼 그래서 하여튼 요걸 줘보니까 그 사람도 상당히 좋아지는 것 같고.
다음에. 아, 그래서 이제 대리석 체질은 이분들은 정말 그 좀 아까 그 마크 루트렐 하사처럼 그런 직종 맡으면 그냥 부하 다 죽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대기업에서도 그런, 그런 어떤 결정하는 직책 맡으면은 대리석 체질은 뭐 빚은 좋은데 인간 세상 사는 게 힘들어요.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분들은 이런 거 해야 돼요. 동물애호가, 시민운동가, 노동운동가 이런 거. 이분들은 이런 거 해야 돼요. 육체적인 일명은 이분들은 정말 마크 루트렐 하사가 좀 아까 제가 얘기했죠. 그거 뭐 정말 자기 때문에 수십 명 죽이고 나서 얼마나 이게 신경적으로 아프겠어요. 그러니까 나중 가면은 결국은 뇌졸중, 신경 쪽에 다발성 경화증, 신경 쪽에 병들이 많이 생깁니다. 이분들이 사실은. 그래서 이게. 예, 됐습니다. 됐습니다. 다, 다음에. 네, 됐어요. 네, 다음에. 다음. 됐어요. 다음에. 네. 다음. 네, 됐어요. 여기 두 개의 체질만 하고 제가 이제 끝나겠습니다. 두 개의 체질만 하는데.